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수성구 황금동 황금시장 인근에 있는 투룸인데요. 이렇게 현관이 따로 분리되어 있고요. 문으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고 들어와 보시면 바로 이제 거실 및 주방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직 청소가 안 됐고 입주 시점에는 청소가 깨끗이 완료될 예정이고요. 거실에는 이렇게 베란다가 있는데 세탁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켠에는 부엌 공간, 그리고 맞은편에 이제 안방이 있고요. 여기에 있는 창은 모두 이중샤시로 되어 있고 여기 방에, 방에 뷰가 꽤 괜찮습니다. 여기 볕도 잘 들어오고 환기도 잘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화장실입니다. 수성구 황금시장 인근에 있는 투룸 천에 육십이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